예, 여러분 기억나시죠? 올겨울 진짜 아, 우리 진짜 목이 터져라 같이 응원했던 그 선수들 자꾸 잊혀지면 안 되잖아요, 그죠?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서요. 여자 아이스하키 남북 단일팀의 주장이었던 우리 박종아 선수, 그리고 팀의 맏언니이자 스웨덴전 동점골의 주인공이었죠. 우리 한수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아이고, 오늘 오늘 휴가죠, 둘 다.
네.
네.
근데 이렇게 방송 나와서 어떻게 해요?
김제동님 보러 나왔습니다. 저희도. <laughs>
아까 대기실에서 말했던 것처럼. <laughs> 진짜로?
네.
아, 예, 고맙습니다. 그 어떻게 지내셨어요? 올림픽 끝나고 누가 먼저 할까요? 수진 씨 먼저 할까요? 종아 선수 먼저 할까요?
아, 제가 먼저 할게요.
네네, 종아 선수 먼저 하세요.
제가 어, 저희 이제 올림픽 동안 많은 사랑 받은 덕분에 여기저기서 단일팀으로 상도 많이 받고 있고요.
네. 네.
또 저희 어, 올림픽 이후에 처음으로 실업팀 만들어져서 거기서 열심히 운동하고 있어요.
어. 실업팀 만들어졌다 이런 얘기는 그러니까 수원시청
네, 수원시청 여자 아이스하키 팀.
여자 아이스, 아이스하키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해줘야 <laughs> 이제 응원을 제대로 할 수 있죠, 우리가.
네. 아,
네.
이런 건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해야 되지 않아요?
네.
그죠? 어, 우리 아마 딱 하나 있는 실업팀이에요. 그죠?
네.
네.
그죠?
최초의 실업팀이죠.
최초의 실업팀이고 딱 하나 있는 실업팀이고 앞으로 더 생겨나야 되잖아요.
네.
네.
그쵸?
네.
어, 그래야 후배들도 많이 생겨나고.
네, 그렇죠.
음, 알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박수 칠까요? 네, 또 생겨나라. <laughs> 이런 데는 아주 박수 밝게 쳐요. 아, 좋습니다. 어, 우리 수진 씨는? 수진 선수는? 네.
어, 올림픽 이후에 세계선수권대회 사월에 마치고 이제 대표팀 소집이 지금까지도 없어서 어, 다행히 십일월부터 수원시청이 창단돼서 운동을 하고 있지만 그 전에는 이제 선수들 개개인 이제 모아서 이제, 이제 돈을 모아서 링크도 빌리고 운동을 뭐 육 개월 동안 쉴 수는 없잖아요.
네. 음. 음. 아, 그랬구나.
그래서 네, 그렇게 그냥 짬짬이 운동도 하고, 네, 또 많은 분들이 또 도와주셨어요.
음.
네. 음.
아, 그래요. 어, 실업팀 생겨서 진짜 다행이고, 그 남북 단일팀 할 때, 아, 참, 그거 하기 전에 이제 앞으로 우리가 더 응원할 수 있도록 해야 되니까 그거 하나 물어보고 싶었어요. 대본에는 없었지만 우리가 앞으로 우리 여자 아이스하키 팀을 응원하려면 어떻게 해주는 게 제일 좋은지. 네, 여자 아이스하키 우리 실업팀에 꼭 필요한 거 뭐라고 생각하세요?
가장 필요한 건 사랑과 관심입니다.
사랑과 관심.
<laughs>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
<laughs> 사랑과 관심. 아, 네. 아까 대기실에서 제가 여쭤봤더니 저한테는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지금 방송이라서 사랑과 관심입니다 이렇게 했는데 아까 대기실에서 여쭤보니까 사랑? 이렇게 하셨는데 <laughs> 맞아요. 사랑과 관심. 그게 제일 필요하군요.
네, 그리고 겨-, 시합이 있으면 경기장에 오셔서 이제 응원해 주시면 너무나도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알았어. 음.
네.
네, 내년 이월에 있어요. 그죠?
네.
음.
어, 그 내년 이월에.
내년 유월에 올림픽 일 주년 기념으로 다른 나라 초청해서 저희 경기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경기. 그때 북한이 올 수도 있는지 아직 결정이 안 됐다고요?
네, 아직 결정이 안 났고 이제 라트비아, 그다음에 헝가리, 그리고 우리나라, 그리고 아직 북한은 미정이어가지고.
어. 음. 음.
네.
음, 음. 같이 오면 또 다시 만나서 그때는 또 이렇게 선의의 경쟁을 또 한번 하면 좋겠네요. 그죠?
네.
어, 단일팀 됐을 때 솔직히 이런 거 한번 물어보고 싶었어요. 아, 솔직히 누가 더 잘해요? 만약에 저 <laughs> 우리 대한민국하고 어, 북한 어, 이렇게 일 대일로 붙으면 아이스하키 실력으로 붙으면 누가 더 잘할까? 사실 이 방송이 그 북한의 호텔 같은 데는 나가거든요. KBS는.
음,
정말인가요?
음, 어, 어, 그럼요. 선수들이 볼 수, 아마 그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아닌가?
진짜요?
선수들이
제가 네, 평양 갔을 때 KBS 나왔었어요.
아, 정말?
그러니까 북한의 선수들이 볼 수도 있으니까 어, 일단 북한 선수들한테 한마디 해놓고 시작하세요.
와.
듣더라도 서운해하지 마라 이렇게. <laughs> 누가 더 잘해요, 솔직히?
어, 이천십육 년 이전까지는 이제 북한이 거기는 이제 실업팀도 몇, 한 네 개에서 여섯 개 정도 있고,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오, 예.
그래서 아시안 게임이나 이런 거를 했을 때 저희가 좀 많은 점수차로 지기도 하고 이랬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천십육 년에 저희보다 이제 윗 레벨에서 떨어지고 저희를 만나서 이제 첫 슬로베니아에서 경기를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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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부터 저희가 이기기 시작을 했어요.
아,
그리고 이천십칠 년 강릉 세계선수권대회에서도 저희가 또 이기고, 근데 아빠, <laughs> 네.
음, 음. <laughs> 우리가 이기고, 어, 예. <laughs>
근데 이제 대표팀, 올림픽 이후에 대표팀을 소집을 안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음, 이제 또 새롭게 소집을 하고 다시 만난다면 경기는 또 어떻게 될지 네, 모르겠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더 낫다 하는 쪽으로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음. <laughs>
어, 북한 선수를 보고 있을지도 모르니까 우리가 조금 더 낫다 이게 뭐 요 얘기한 거에 대해서 한마디 하세요.
어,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경기를 꼭 다시 해보고 싶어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laughs> 그 제일 기억에 남는 일 또는 사람 있다면 어떤 거 있을까요? 우리 저 음, 수진 선수는 남북 단일팀 했을 때 제일 기억에 남는 일, 저는 막 끝에 헤어질 때 막 펑펑 울고 이런 장면들 사람들 많이 기억에 남는다 그러더라고요.
음. 어, 음,
제일 기억에 남는 일, 거긴 당연히 사람이 포함될 거고.
네.
네.
어, 누구 하나 콕 집어서 생각나기보다는 뭐 전부 다 열두 명 선수 다 생각이 나는데요.
네.
그중에 이름이 특이한 선수가 있었어요. 황춘금 선수라고 발음도 어려운데 되게 이름이 특이해서 춘금춘금 막 이러면서 이름을 좀 부르면서 다녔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네.
아, 춘금춘금 이러면서, 어, 그, 그런 거 하나 좀 궁금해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도 왜 만나면 일단 서열 정리, 우리나라가 또 그렇잖아요. 그죠? 어, 우리나라가 서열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그 서열 정리는 어떻게 금방 되던가요? 왜냐하면 굉장히 그, 이게 제가 지금 대표팀 선수들 명단도 다 봤는데, 단일팀 선수 명단을 봤는데 굉장히 나이도 어려요.
네. 네.
어리고, 뭐 저도 어리지만, 그래서 <laughs> 안 웃을 거예요?
아,
<laughs> 그, 어, 근데 서열 정리 이런 거 어떻게 했을까? 그렇게 다 궁금하더라고요, 또.
아, 저희 맨 처음에 만나자마자 다 자기소개하고,
아,
네.
근데 나이도 밝히고 뭐 포지션도 밝히고 했기 때문에
나이 소개하고
이
바로 그냥 정리가 됐었어요.
바로 정리가 됐어요. 네.
바로 정리가 됐다는 건 뭐 어떤 의미입니까?
언니, 동생 다 이제
언니면
어, 그래요.
네, 언니.
언니, 동생이면 동생.
어.
아, 그래요?
네.
그럼
네, 어떻게 보면 저희보다 더 깍듯하더라고요. 언니에 대한 그런 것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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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점에서 이렇게 조금 더 깍듯합니까?
먼저 앉으시라고 뭐 이렇게 하고 저희는 좀 너무 부-, 저희는 그래도 좀 자유로운 분위기로 많이 바뀌어서 괜-, 그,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조금 어떻게 보면 예전 운동하던 네, 그런 시절로 돌아가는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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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싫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전 좋았어요.
<laughs> 맏언니여가지고.
맏언니여가지고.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그 어떻게 좀 친해졌어요? 어, 종아 선수는 어떻게 좀 친해졌던 것 같아요?
저희 솔직히 처음에는 다 많이 어색했었는데, 네, 저희 처음으로 어, 한 식탁에서 밥도 같이 먹고 하면서 대화도 나눠보고, 처음엔 그 선수들이 너무 웃질 않아서 되게 무서워 보였었거든요.
그래, 그랬겠죠, 당연히. 음. 어, 너무 안 웃어서.
네.
예를 들면 어떤 얘기를 했는데도 안 웃던가요? 그러니까.
그냥 이제 처음 만나면 이제 웃으면서 어, 안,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하는데, 그냥 저희가 안녕하세요도 안녕하세요 이렇게 그냥 답하고 하다 보니까 저희는 좀 무서운 그 이미지가 있었거든요.
어, 아무래도 약간 좀 경직돼 있고, 음, 그, 그럴 수 있는데, 그랬는데 어떻게 친해졌어요?
네. 뭐 솔직히 저희 이십 대들은 뭐 연애 얘기도 하고.
음.
저 같은 경우는 결혼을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거기서 맏언니 그 주장 친구도 저보다 나이가 세 살이 어렸는데 북한에서는 이제 스물여덟 정도 되면 은퇴를 하고 바로 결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뭐라? 네. 네. 음. 음.
그래서 그 친구도 이제 돌아가면 남자친구랑 이제 은퇴를 하고 결혼 생각이 있다고 뭐 그런 얘기를 하면서 뭐 어느 이십 대와 다르지 않게 <laughs> 남자 얘기로 네, 친해지게 됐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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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예. 그렇구나. 그런 얘기는 사실 뭐 우리 또 언어가 또 같으니까, 그죠? 사실 이제 아, 그래서 그런 얘기. 그래서 무슨 얘기했어요? 연애 얘기 이런 거 할 때는 뭐 어떤 얘기?
뭐 현재 남자친구 있냐 없냐가 제일 중요했었죠.
있냐 없냐 정도까지만? 네. <laughs> 네, 맞아요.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이제 얘기가 딱 진전이 서로
제일 중요했어요.
네.
네.
되는군요.
<laughs>
지금 저 남자친구가 현재 남자친구가 있는지 뭐 이런 얘기는 저희들은 안 묻습니다.
아, 아.
우리는 그런 방송 아니에요.
음, 네.
아시겠죠? <laughs> 그러니까 저한테도 묻지 마세요.
네.
아무것도 묻지 마. 아무것도 묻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그 다시 한번 그러니까 어, 북한 선수들과 한번 만난다면 뭐 또 단일 팀으로 만날 수도 있고 또 이제 상대 팀으로도 만날 수 있잖아요. 어, 어떤 얘기 하고 싶어요? 혹시? 음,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 당시에 주장이었기 때문에 되게 주장으로서 책임감도 있었고 또 잘 챙겨줘야 된다는 부담감이 좀 있었었는데 저도 이제 시합을 준비하면서 좀 많이 예민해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잘 못 챙겨준 거에 대한 좀 후회?
음, 음,
그런 게 있어서 다시 만나면 그때 미안했고
음.
음.
한 번 더 기회가 있다면 더 잘 챙겨주고 싶어요.
아이고, 야, 그렇구나.
음.
주장, 주장답다. 어, 어떤 얘기 하고 싶어요?
음, 저는 어, 그때 그랬었지 이런 얘기보다는 이제 또 올림픽이 끝나고 일 주년이 지난 일 주년 가까이 되어, 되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어, 올림픽 이후에 돌아가서 어떻게 생활을 했는지, 운동은 열심히 했는지, 뭐, 어, 주장 언니는 결혼을 했는지, 뭐 그런 근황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어요.
음, 음, 음. 어, 음, 진짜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되게 많이 친해졌나 봐요.
네.
사실 그렇게, 그렇게 탁 들어가면 사실 어떤 이념이나 정치적인 거나 다 사라지고 이렇게 그냥 진짜 여느 이십 대들처럼 그렇게 되는구나.
음. 네.
그건 사십 대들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우리 등, 등산 얘기하고.
음. <laughs>
<laughs> 우리 아까 강아지
네.
네.
얘기한다고, 그죠?
네.
바로 또 돼가지고.
<laughs>
알겠습니다. 그, 근데 요것도 꼭 얘기를 해야 되겠네요. 남북 단일팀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우리 어, 여자 아이스하키가 계속해서 이 열기를 좀 이어나가야 되고 더 응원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 앞으로 우리 여자 아이스하키 팀에 이렇게 좀 관심을 가져달라 어, 하는 얘기 꼭 한번 해주세요.
음, 수원시청 여자 아이스하키 팀이 최초로 생겼는데요.
네.
근데, 어, 수원시청 이외에 이제 저희들이 열심히 하고 그 수원시청을 좀 단단하게 만들고 이제 저변 확대에 도움이 된다면, 음, 다른 팀들도 하나하나 생겨서 저희 팀과 함께 경쟁도 하고 그러다 보면은 어린 친구들도 저희를 보고 이제 희망을 갖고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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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음. 음.
네.
음.
음, 그렇게 되다 보면은 인기 스포츠로 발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알겠습니다.
네.
우리 그 수린 선수 얘기할 때 종아 선수가, 종아 선수가 조금 더 이제 후배죠.
네, 많이 후배입니다.
어, 네, 근데 아주 이렇게 고개를 끄덕이면서 너무너무 대견하다는 눈빛. <laughs> 어, 좋아요. 어, 어떤 얘기 하고 싶어요?
음, 저희 이제 수원시청 비록 다른 여자 팀들이랑은 경기가 없지만 어, 대표팀 경기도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또 수원시청 저희 여자 팀이 다른 남자 팀이랑도 경기를 많이 하니까요.
음.
그런 거 많이 보러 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많이 보러 갈게요. 사실 남북 단일팀이라는 게 꼭 단일팀 또 단일팀이지만 사실 우리 선수들이 뭐 여러 가지 또 많은 것도 조금 이렇게 어, 서로 서로 잘 보살피고 챙겨줘서 사실 가능했던 거잖아요. 네. 그죠? 대한민국 선수들이 진짜 고맙게 생각해요. 그렇게 마지막에 막 여러 여러 느낌이 들게 해줬어요. 음. 그러니까 아이스하키뿐만 아니라 그 이상으로. 음. 그래서 선수들에게 되게 고맙다는 말을 크리스마스 맞이해서 시청자 여러분들 대신해서 꼭 전해드리고 싶었고, 음, 그, 그래서 선물 저희들이 준비했는데요. 피자 이거 쿠폰이거든요. 요거 저 이십오 일 어, 피자 쿠폰 선수라고 같이 선, 네, 같이
와. 네. 감사합니다.
와,
드시고요.
네. <laughs>
어, 그리고 앞으로, 앞으로도 언제든지, 어, 적어도 우리 여자 아이스하키 팀 실업팀의 간식은 저희들이 좀 책임을 좀 지도록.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꼭 그랬으면 좋겠고 신청곡 한 곡 받겠습니다. 신청곡 뭐 할까요?
어, 저희가 들으면서 들을 때마다 가슴이 뭉클하고 좀 그런 곡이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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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국가대표 원에 나왔던 그 러브홀릭의 Butterfly라는 곡입니다.
어, 네.
네.
어, 크리스마스에 그리고 휴가 때 이렇게 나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로 너무 고맙고 그리고 진짜 많이 응원할 거고요.
네.
혹시 친구들이나 그 북한 선수들에게나 꼭 한마디 하고 싶은 거 있으면 한마디씩 하세요. 영상 편지. 네. 친구들에게 나 티비 나왔어 이런 것도 좋고.
춘금아 이월에 만나자. <laughs> 네.
<laughs> 네, 춘금춘금 이월에 만나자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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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널 세상에 볼 수 있게 날아줘 멀리.